오케이.
옥수수.
구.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또 미미 언니네 아파트 단지로 왔습니다.
너무 좋아해, 나를.
<laughs> 밥 얻어 먹으러 왔어요.
<laughs> 신랑이 그래서 질투합니다.
히히히히. 언니는 원래 내 거였지.
오빠가 뺏어간 거지.
오늘은 하이디라오를 한번 먹어보려고 해요. 너무 더워요, 진짜. 지금 체감온도가 삼십팔 도래요. <laughs> 어, 뭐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찐
얍, 얍. 이 언니 눈 보기가 이렇게 힘들어요. <laughs>
하이디라오로 지금 기다려야 되는 시간인데 오늘 주중이라 다행히
하이디라오에 왔습니다. 어? 자, 한 들어오면서 인사 한 세 번, 네 번은 한 것 같아.
chua cay도 있고 lẩu thảo dượ도 있고 lẩu nấm도 있고.
내가 보기엔 lẩu nấm이랑 lẩu Thái 하는 게 맛있을 것 같은데.
그치?
어허.
역시 lẩu Thái. 오, 오, rồi xong.
어, 어, 어.
이거는 하이디라오의 시그니처.
아, 이거 뭐.
너 이거 먹을 거냐? 저번에 고기 먹고는 아닌 것 같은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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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너 이거 하나 먹을까?
아, mắc quá.
너도 먹는 거잖아. Nửa phần được.
아, 아, 오케이.
Ủa, tao đâu có kêu một phần cho mày đâu.
이거 반반씩 된대요, 여러분.
이거 이거 맛있어. 저디밥 맛있어.
맞아. 뭐?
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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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똠.
어, 똠, 똠, 똠. 또미가 더 맛있지.
똠이, 어, 이거 먹자.
승떡. 와, 시왓 맞지?
진짜 맛있어. 어, 수박 맞아. 이거 nấm kim châm 먹냐?
Nấm kim châm thích thích.
야, 나 먹을래?
야, cảm ơn. 덩어 괜찮지? 덩어, 아, 아, cái thì, cái thì.
안 가도 되나?
어허. 네네네네.
여러분, 여기 오시면은 하이디라오에서 기본적으로 주시는 게 이게 안경 닦기예요. 그리고 머리끈도 줍니다. 마스크를 넣을 수 있는 이렇게 지퍼백도 줍니다.
일단 언니 소스 pick.
Nước chấm chua ngọt. 뭐
아, 이거 진짜 맛있지?
이거 한, 한 숟갈.
지금 소스 hải sản 맛있더라.
어, 맞아, 이것도 조금 넣었습니다. 저는.
Rau ngò.
이거 이렇게 넣습니다. 전, 저만의 레시피.
아, 사테? 어, 뭐 사테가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여기 위에다가 라임을 조금 짜주시면 맛있어요.
<laughs> 아, 이거 꿀팁이네, 꿀팁. 라임 짜는 것도.
네, 저만의 꿀팁입니다.
음, 저는 한번 넣어보고. 샐러리.
샐러리, 네.
샐러리, 사테, 이야.
바비큐 소스라는데?
그래? 바비큐 소스래? 그리고 소고기 많이. 많인가 이게?
어, 니?
해산물 다 준 거. 맞겠죠? 네, hành lá.
많이. 오케이.
네요.
옥수수.
넣고 있다 가서
일단 이렇게 넣습니다.
같이.
근데 나는 하이디라오 이렇게 먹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자,
여기다 국물 넣어도 맛있더라. 아, 맛있겠다. 이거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 하이디라오 시그니처 소고기는 오래 넣어두면 넣어둘수록 맛있대요.
저 안전하세요, 여러분.
맛점 하세요, 여러분. 저도 한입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이거부터 먹어야지. 이렇게. 언니 거 먼저. 음, 음.
괜찮지?
나도, 음, 너무, 음, 음. 소고기, 이거, 이거 봐. <laughs> 이거 봤지?
안 해.
이거 하다가 날라.
이거 날리는 거.
도전! 제발 날리지 마. 저기, 저기 붙는 거 아니야? 저기 끼기 전에? 하나, 둘. 음식 갖고 장난치는 거 아니랐어. 언니의 재도전. 고! 아, 아까 진짜 잘 됐는데.
어.
맛있어? 됐지?
어, 어디다 넣을까?
소고기면 여기가 더 어울릴 듯. 빨리 익어줘, 소고기야.
익었습니다.
익었다.
찍막, 찍막. 막, 이거.
빨리 익어주세요. 짠.
그,
음.
스코에 있는 하이디라오로 가시면 돼요.
그치. 그 시간에? 아하, 꿀팁. 저번에 왔을 때 꽉 차가지고 우리 기다릴 뻔했잖아.
그 말이야. 음.
어?
이걸 먹기 위해서 아침에 내가 얼마나 빡세게 개고생했는지 아니?
빡세게.
울뻔 진짜.
죽기 바로 직전까지 했다며.
음.
어어, 우리 그건 안, 먹, 안 먹고 있어. 시그니처 <laughs> 안 먹고 있어.
어, 시그니처.
시그니, 시그니처야, 여기 있다.
다 먹은 거 아니야? 여기다, 여기다.
여기 하나 찾았다. <laughs> 비주얼이 좀 약간 바다에서 건져오른 해초 같은데.
아, 잠시만.
아, <laughs> 왜 토마토까지 올리지 그래?
아, 그러려고.
설마 설마. 아니, 얘가 돋보여야 되는 토마토가.
아, 기다려보라고. 이거 어때?
<laughs> 올려 올려 이거도 올려. <laughs> 양념된 소고기 이거 되게 맛있어요. 응.
거기 거기는 구성비 갑이야.
먹어볼게요.
구성비 최고.
음. 요거랑 요걸 찍어 먹는 거래요. 이것은 돼지고기. 초점 좀. 뭐야, 여기다 내려놓으니까 초점 잡혀. 인생은 원래 자기 맘대로 안 되는 법. 아, 이거 빨대로 먹을래 원래 다들?
우아하게. 아니? 우아하게 먹. 국물 조금 넣어.
지금 조금 문화 충격 받았어. 마, 맛있어? 모자라서가 아니라 너무 맛있어갖고 좀 더 시키는 걸로. <laughs> 오케이.
됐다. 네가 gọi thêm.
사회 좀 있어. 막 이만큼? 한국자? 이거 한국자? 한국자? 했는데 이렇게 됐습니다. 음, 또 나왔어.
I can't breathe, cause you pushed me back. I should've stayed, stayed away from you.
오케이. 맛있어. 이거 너무 맛있어.
I'm saying goodbye. Do you get it now? I'm saying goodbye.